안녕하세요. 두남자공구입니다. 오늘은 럭키산업의 썬캡 햇빛 가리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개봉을 하겠습니다. 포장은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고요. 썬캡 부분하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햇빛 가리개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앞에를 열었다 닫을 수 있고, 안전모에 착용을 해 볼게요. 이렇게 햇빛 가리개 부분에 실리콘 밴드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전모에 걸치게 되면 이 부분이 미끄러지지가 않아서 굉장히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선 햇빛 가리개 부분을 안전모에 착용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썬캡 부분을 햇빛 가리개 똑딱이 부분하고 결속을 할 텐데, 이 썬캡의 이 반대면을 보면 이렇게 이 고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안전모 앞에 안전모 챙에다가 꽂으면은 바람이 불어도 이 챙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안전모에 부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장착이 완료가 되었죠. 한여름 야외 작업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썬캡과 그리고 햇빛 가리개의 일체형 제품 럭키산업의 썬캡 햇빛 가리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